자, 오늘 파이버프로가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파이버프로가 이 회전체 측정계에 진짜 프로예요, 프로. 말 그대로 회사 이름처럼. 자, 회전체의 가속도, 각속도를 측정하는 업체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거의 뭐 우주산업의 이 우주항공, 도심 모빌리티 관련주 중에서 거의 대장격, 주도주격으로 칩니다, 여러분들. 특히 도심 모빌리티, 이게 가장 좀 얘들이 테마를 가장 잘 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광계측기, 뭐 분포형 온도 sensing, PLC 소자 뭐 이런 사업을 다 하고 있는데, 광섬유 자이로스코프라는 게 이게 위상 변화에 따라서 회전 정도를 측정해요. 근데 이 회전이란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거 측정 못하면요, 인공위성 쏘면 나가리예요, 진짜. 그래서 아무튼 이 광계측기, 광섬유의 편광 손실을 측정하는데 뭐 온도 sensing도 있고 뭐 장거리 광케이블 센서를 설치해서 뭐 변화도 측정하고 등등 얘들의 기술력이 좀 확실히 어마어마한데, 이게 또 어디 쓰인다? 방산에도 쓰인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얘들 현대로템 있죠. 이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고 특히 한화 디펜스, 여기에 엄청난 물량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 천궁이라는 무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 궤도 측정이 가장 중요한데 여기에 미사일의 관성 측정기를 공급해요. 그만큼 이게 얘들이 방산 쪽도 묶여있다 보니까 테마를 더더더 잘 탄다는 거죠. 그리고 고객사 중에 한화 쪽이 70%예요. 그만큼 안정적인 수익을 얘들이 확보를 했다는 거죠. 자, 올해 같은 경우가 지금 얘들도 성장주거든요. 매출로 보면은 이제 이번 연도가 한 237억. 그런데 영업이익이 얼마냐? 52억이에요. 그런데 이거 수치로 봐서 그렇지 실제로 퍼센트로 보면요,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진짜 영업이익률이 이 정도로 높으면은 진짜 주가는 긍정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52억에 현재 시가총액 1300억대죠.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성장주치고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주목할 필요가 있고, 내년은 어떻게 되냐? 내년은 320억의 매출에 72억의 영업이익. 자, 72억을 하면은 PER이 20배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막 담는 거예요. 지금 그 전에 샀던 개인분들 정말로 주식을 잘하신 분들이에요. 이 물량의 대부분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좀 이런 종목을 보는 습관만 좀 드리고 전망을 잘 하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2018년도에 뭐 차세대 소형 위성, 뭐 1호 누리호의 항법 장치도 공급하고, 또 이제 이 위성의 모듈 표준화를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항법 장치 쓰임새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고객사들을 거느릴 수 있다는 거죠. 한국에서 발사되는 위성 건수가 연평균 10건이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방산 쪽을 보니까 다르다는 얘기죠. 이게 또 해외로 간다? 이 파이버프로는 이번 연도가 지금 이렇게 부각이 조금씩 되고 있는데 그전에는 한번 기대감 한껏 받았어요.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오른 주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런 모멘텀이 한 번 더 살아난다는 거죠. 차트 얼마나 이뻐요, 지금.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좀 발굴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주식으로도 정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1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3,534원에 매수 들어가서 1300%가 넘는 수익률로 1,400만 원 이상의 수익 실현을 했죠. 단 100만 원으로 이제 약 1,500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2,591원에 들어가서 이제 1000%가 넘는 수익률로 1억 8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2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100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1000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1억 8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원이, 이 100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00% 이상 또는 1000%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1000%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1000% 아니 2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1000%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1억 매매 달성법 100만 원으로 이제 1000% 이렇게, 즉 10배의 수익을 내면은 1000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1000만 원으로 다시 1000% 수익을 내면은 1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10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300만 원이면 3억, 500만 원이면 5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TV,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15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000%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1000% 나는 종목, 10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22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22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8월 말이 되기 전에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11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22년 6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7월달, 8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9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면은 50에서 100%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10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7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3달 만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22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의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RSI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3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1400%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400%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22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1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었다, 1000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또 공개해드려서 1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1억, 자, 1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같이 들어서 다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